방금 전에 뭐 잡고 있었나? 일로와. 총사가 이뮨 있고 뭐 이러니까 저를 죽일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저렇게 하는 거예요. 제가 죽기도 해요. 스톰 오래 장턴 걸리면 죽어요, 저도. 아, 여기 있구나, 노미가. 그래서 너희가 그랬구나. 이 새끼 고마워라. 너희가 그래서 아주 발광을 했구나. 노미 때문에. 그랬구나. 우리 귀염둥이들. 이 새끼들아. 그래서 문법사 없으면 못 잡으니까 걔 내가 입고 있으니까 계속 온 거였어요.
오케이. 나이스! 나이스! 이 새끼들. 이거 얼마고? 뒤졌다. 이 새끼들. 아, 오늘도 빨템 하나 먹었습니다. 제목이 뭐야, 이거 아이템 제목이? 아, 다크 블레이드 어벤져. 급? 오케이.